후 전셋집을 입주자에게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사업이며 사업지역은 수도권부터 제주 서귀포까지 전국적으로 총 3,000호를 모집합니다. 지원 한도액은 수도권 1억 2천만원, 광역시는 8천만원, 기타 지역은 6천만원 한도입니다. 평균적으로 보증금이 1억인 전셋집을 월세로 전환한다면 보증금이 500만원일 때 월세는 40만원 수준이므로 전세임대 제도를 활용하신다면 같은 보증금일 때 월세가 16만원이 안 되기 때문에 매월 24만원씩을 절약하는 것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 마련 도우미 LH 임대 알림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2022년 기존주택 전세임대 입주자 모집 소식 알려드립니다. 기존주택 전세임대주택이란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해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원 대상자가 전셋집을 구하면 LH에서 집주인과 전세 계약 후 전셋집을 입주자에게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사업이며 전세금액의 1에서 2%의 이자 금액만 납입하는 형태로 대출과 유사합니다. 전세보증금을 내지는 않기 때문에 수중에 목돈이 없어도 괜찮으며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고 월 납입금액도 저렴합니다. 사업지역은 수도권부터 제주 서귀포까지 전국적으로 총 3,000호를 모집합니다. 전용 면적 85제곱 이하의 주택이 대상이며 1인 가구는 60제곱 이하의 주택이 대상입니다. 지원 한도액은 수도권 1억 2천만원, 광역시는 8천만원, 기타 지역은 6천만원 한도입니다. 1억 2천이면 서울이나 주요 수도권 지역을 제외하면 여유로운 금액인데요. 반대로 서울이나 주요 경기권에서는 1억 2천이면 조금 아쉽다는 의견이 많아 지원 한도액을 초과하는 주택은 초과 금액을 입주자가 부담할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최대 250% 이내인 주택이 대상이며 수도권 기준 3억의 집까지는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임대 보증금은 실제 전세 보증금액의 2% 또는 5%이며 월 임대료는 전세금에서 임대보증금을 뺀 금액에 대한 연 1에서 2% 이자 금액입니다. 금리는 보증금액 규모에 따라 이율이 다르며 4천만 원 이하면 1%, 4천만 원 초과 6천만 원 이하는 1.5%, 6천만 원을 초과하면 2%입니다. 미성년 자녀가 있거나 수급자 대상자일 경우 각각 추가 금리 할인이 되며 최저금리인 1% 이하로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1억짜리 전셋집을 전세 임대로 들어간다고 가정하면 전세금액의 5%인 500만 원이 보증금이 되며 월세는 전세금액 1억에서 500만 원을 제외한 9,500만 원에 2%인 190만 원을 1년 동안 납부하면 되므로 12개월로 나눈 금액인 약 15만 8,300원을 매월 납부하시면 됩니다.
평균적으로 보증금이 1억인 전셋집을 월세로 전환한다면 보증금이 500만원일 때 월세는 40만원 수준이므로 전세임대 제도를 활용하신다면 같은 보증금일 때 월세가 16만원이 안 되기 때문에 매월 24만원씩을 절약하는 것과 같습니다. 임대기간은 2년 단위로 계약을 하며 자격만 유지된다면 최대 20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만약 재계약 시점에 65세 이상 또는 중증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제한 없이 연장이 가능합니다. 신청 자격은 현재 사업 대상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며 1순위는 수급자, 보호 대상 한 부모가족, 주거지원 지급 가구, 장애인입니다. 장애인의 경우 월평균 소득 70% 소득과 총자산 2억 4,200만원 이하, 자동차 가액 3,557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경쟁 시에는 배점에 따라 고득점자 순으로 선정을 하는데요. 배점 기준을 보면 자활 프로그램 참여 또는 취업이나 창업 등 경제활동 기간과 대상 지역의 거주기간, 부양가족의 수, 노부모를 부양하거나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의 기준에 따라 총 23점의 배점을 부여하게 됩니다. 신청은 거주지역 행정복지센터에서 7월 26일부터 8월 3일까지 신청 가능하며 신청 후에는 다음 신청 절차에 따라 진행이 이뤄집니다. 대상자로 선정되신 후 직접 입주할 집을 찾으셔야 하는데요. 전세임대 포털 사이트를 통해 찾으시거나 주변 부동산에 요청하실 때 LH 전세임대 매물 보여달라고 말씀하시면 부동산 중개인분들이 가능한 매물들을 골라서 알려주시니 참고하세요. 문의사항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문의하시거나 전세임대 상담센터 1670-0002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기존 주택 전세임대 입주자 모집 공고 알아봤습니다. 더 보기란 LH 임대 알림이 앱을 설치하시면 다른 지역에서 모집 중인 공고 확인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